건강한 응가 생활을, 건강한 배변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이 칠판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내용은 소화가 뭐지? 라는 내용인데요. 오늘은 소화 과정과 소화기관의 역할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먼저 소화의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소화의 의미는 뭐냐면 음식물을 아주 작게 분해해서 영양소를 체내에 흡수시켜주는 것을 소화라고 합니다. 소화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기계적 소화, 그리고 두 번째가 화학적 소화입니다. 네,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계적 소화와 화학적 소화의 이 안에 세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얘네가 뭐냐면 일단 우리가 음식물을 먹으면 이로 씹죠. 씹는 운동, 이걸 다른 말로 저작 운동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절 운동입니다. 이건 다른 말로 혼합 운동이라고도 해요. 이게 썩는 거예요. 썩는 거. 이렇게 혓바닥 같은 걸로 이제 이렇게 섞어주는 그런 거를 분절 운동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꿈틀 운동입니다. 꿈틀 운동. 이거는 연동 운동이라서 이게 영차 영차 밀어주는 거예요. 음식물을 이렇게. 그래서 식도나 소장, 대장 이런 애들은 이제 이렇게 꿈틀꿈틀 해가지고 음식물을 밀어주죠. 이걸 연동 운동이라고 해요. 식도같이 지나가게 밀어주는 운동. 그 다음에 이제 화학적 소화에는 어떤 게 있냐면 소화 효소를 사용해서 이제 화학적으로 음식물을 분해해 주는 거죠. 그래서 예시로는 이제 침에는 아밀라제라는 게 있어요. 이것처럼 소화 효소를 사용해서 음식물을 분해해 주는 건 화학적 소화라고 합니다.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소화 효소. 방금 아밀라제 하나 듣고 소화 효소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일단 소화 효소의 의미는 생체 내 유기적 촉매라고 하는데요. 이 유기적 촉매라는 건 뭐냐면 화학적 반응을 촉진해주는 거야. 빠르게 도와주는 걸 소화효소라고 합니다. 특징 첫 번째는요. 일단 주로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소화효소 자체가. 근데 이 단백질은 열에 굉장히 약합니다. 열에 약해요. 그래서 열을 많이 받으면 변형이 돼요. 예를 들어 우리가 열이 날 때 소화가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아프거나 감기 걸렸을 때 소화까지 잘 안 되는 걸 경험할 수 있죠. 그것도 이제 소화 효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이어지면 이제 열에 약하잖아요. 그래서 최적 온도가 있어요. 그게 바로 사람의 체온이고요. 사람은 36도에서 한 37.5도까지 정상 체온이죠. 이 최적 온도에 있어야 효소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최적 pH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산성도인데요. 이 산성도는 이제 산성, 중성, 그리고 염기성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산성은 숫자가 낮을수록 산성이고, 그 다음에 중성은 이제 중간 7, 그 다음에 이거보다 높을 경우에는 염기성이라고 보는데요. 이거는 소화 효소마다 산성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벗어나면 이것 또한 변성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 세 번째 특징은 기질특이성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기질특이성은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 이따가 배울 건데 녹말에서 여기 있죠. 이쪽으로 갈까? 녹말에서 엿당으로 분해가 될 때 우리는 아까 입에 있는 아밀라제라는 걸로 소화를 시켜주는데요. 여기서 녹말이 기질인데 여기에 소화효소가 분비가 되겠죠. 엿당으로 변하려면 그 소화효소의 이름이 아밀레이스인데요. 얘는 효소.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이 효소 하나당 하나의 기질만 소화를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질 특이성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얘가 단백질 같은 경우는 소화를 못 시킨다는 거죠. 아밀레이스가. 오로지 탄수화물만, 녹말만 분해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효소는 하나의 기질과만 반응한다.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이건 약간 폼이 다르지만 결국엔 내용이 똑같거든요. 학습지랑. 그래서 학습지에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소화계가 어떻게 생겼고 각각의 명칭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소화계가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이 소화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선생님이 그린 건데 잘 그렸죠? 일단 각각의 명칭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 위에 요 부분은 뭘까요? 이 친구는 입입니다. 입. 그 다음에 저기 노란색 있는 부분 있죠? 저 노란색 동그라미들 입 주변에 있잖아요. 이거는 뭘까요? 얘는 침이 나오는 침샘이에요. 침샘. 이렇게 목을 쭉 타고 내려오는 요 관, 이 관은 식도입니다. 식도. 식도를 타고 내려와서 이 커다란 공간이죠. 여기가 뭐냐면 우리의 음식물이 타고 내려오는 위입니다. 위. 그 다음에 이제 위 옆에 있는 이 친구, 예, 제일 큰 친구. 이 친구는 뭘까요? 얘는 정말 중요한 간입니다. 간. 요 간 밑에 있고 여기 작게 보이는 이 공간이 있죠. 여기 초록색, 이 완두콩 같이 생긴 이 부분이 뭐냐면 바로 쓸개입니다. 쓸개. 그 다음에 쓸개 맞은편에 약간 코끼리 코처럼 길게 늘어져 있는 이 친구 있죠. 얘는 뭘까요? 얘는 이자입니다. 이자. 보이죠? 그다음에 이자를 타고 내려와서 여기 위를 타고 이제 이자 지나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요 뒤에 공간 있어요. 공간 타고 위에 요 부분은 뭘까요? 요 부분. 이 부분은 바로 소장입니다. 소장. 그렇죠? 음식물이 지나가는 길이죠. 그 다음에 소장을 지나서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이 구름 같은 친구도 있죠. 구름, 얘는 바로 대장입니다. 대장. 이제 대장을 타고 이제 쭉 내려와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뽁 하고 대변이 나오는 곳인데요. 이 부분은 항문입니다. 항문. 그래서 이렇게 명칭을 알아봤어요. 여기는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여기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왜 그렇게 해놨을까요? 일단 노란색 부분은 이 침샘, 간, 쓸개, 이자, 얘네들은 음식물이 직접적으로 지나가는 경로는 아니나 소화를 도와주는 물질을 분비해주는 소화샘이, 어머 안 보이죠? 소화샘입니다. 소화샘. 여기 입, 식도, 위, 소장, 대장, 항문, 이 친구들은 음식이 직접적으로 지나가는 경로예요. 소화관입니다. 소화관. 이렇게 구분해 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구분. 소화기관에 대해서 명칭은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우리 소화관이랑 소화샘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어떤 순서로 음식물이 지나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펴시면 지금 소화기관, 3번 소화기관 해서 1, 2, 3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소화기관에서 소화관에 대한 설명은 뭐냐면 거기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영양소 통로이다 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화샘은 소화액을 분비해주는 친구고요. 이때 이 소화액이라는 것은 소화효소 또는 도움을 주는 물질 이런 걸 의미해요. 그래서 예시로는 이자, 간, 쓸개, 침샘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나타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소화 경로 볼게요. 소화 경로 첫 번째, 우리 음식 어디로 먹니? 입으로 먹죠. 입으로. 입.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식도를 지나서 어디로 가요? 위로 가죠, 위. 그 다음에 이제 위 지나서 어디로 갈까요? 위 지나서 내가 뒤에 공간 있고 여기 밑에 뭐 중앙에 뭐 있던 거 뭐였죠? 소장이죠. 위에서 소장으로 갈 때 어떤 게 분비가 되냐면요. 이자액과 쓸개즙이 분비가 됩니다. 이때 이자액에서는 소화 효소들이 분비가 되고요. 쓸개즙은 지방의 소화를 도와주는 물질이에요. 소화 효소는 아닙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소장 지나서 어디로 가냐면요. 소장 지나서 대장으로 가겠죠? 대장. 대장에서는 이제 음식물들이 소장에서 다 흡수가 돼요. 영양소 흡수. 그럼 이제 남은 찌꺼기겠지. 그럼 그 찌꺼기들에서 수분을 흡수하고요. 그 다음에 노폐물을 잘 모아줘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노폐물들을 어디로 배출해줘야 하냐면 항문으로 배출해줍니다. 이렇게만 하면 잘 와닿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치킨의 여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다시 소화기가 나왔고요. 치킨의 여정 한번 볼게요. 치킨. 일단 치킨을 데려와 볼까요? 치킨이 여기 있어요. 치킨이 왔어요. 그럼 치킨은 우리가 입으로 먹겠죠? 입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씹어야지. 그치? 씹어요. 이렇게 막 씹어요. 와그작 와그작 씹어서 이렇게 막 크기를 줄여줍니다. 치킨을 이렇게 한 뭉태기로 있던 거를 이렇게 조각조각 냈죠. 일단 편의상 선생님은 크기를 그냥 작게만 변형시켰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치킨이 어디로 가냐면 소화관을 따라서 식도로 이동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식도에서 다른 소화관, 다음 소화관 이제 위로 이동을 하겠네요. 네, 그럼 위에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꿀렁꿀렁 하면서 이렇게 움직여요. 막 이렇게 연동 운동도 하고 꿀렁꿀렁 이렇게 움직여서 소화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치킨이 어떻게 되냐면 더 작게 분해가 되죠. 작게 이렇게 편의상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분해가 된 다음에 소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근데 지금 여기 멈춰있는 이곳 있죠? 이곳에서 옆에 쓸개 있죠? 쓸개. 그 다음에 이 옆 오른쪽에 이자 있어요. 이자. 이자 있고요. 이런 곳에서 소화효소 및 소화액을 분비를 받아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더 작아집니다. 더 작아지고 더 작게 분해돼서 소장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소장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제 소장에서 여행을 하겠죠. 아주 긴 소장을 여행을 한 다음에 이제 보면은 아까는 선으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제 선도 다 뜯어졌어요. 선도 다 뜯어졌습니다. 이렇게 뜯어진 거를 이제 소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흡수. 영양소를 흡수한 소장은 얘를 이제 대장으로 보내는데요.
대장에는 이제 찌꺼기가 가게 되겠죠. 찌꺼기가 가서 여기서 영차 영차 또 연동 운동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항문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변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치킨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소화 과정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방금은 그냥 눈으로만 봤다면 이번엔 써서 정리할 거예요. 학습지 펴세요. 일단 치킨이 입으로 가서 움직여요. 입에서 어떤 소화가 일어나냐면요. 일단 기계적 소화로는 씹는 운동과 분절 운동, 혼합 운동, 혓바닥과 치아가 있잖아요. 그래서 씹는 운동, 그 다음에 분절 운동 이렇게 두 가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화학적 소화는 어떤 화학적 소화가 일어나냐면요. 반사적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침이 분비돼요. 그래서 이 침이 소화 효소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소화 효소의 이름은 아밀레이스고요. 이 아밀레이스가 탄수화물을 분해를 해주는데 녹말에서 엿당으로 더 작게 분해를 해줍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한 가지 또 우리 아까 기억해야 했던 게 기질특이성이죠. 기질특이성에 의하면 이 아밀레이스는 탄수화물만 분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녹말에서, 녹말이 제일 큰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녹말에서 엿당으로 분해를 시켜준다. 아셨죠? 이때 이 아밀레이스의 적정 산성도는요, pH 7 중성입니다. 중성. 그래서 이제 얘가 위로 가잖아요. 분해가 됐죠. 이렇게 분해가 돼서 위에서는요, 어떤 소화가 일어나냐 하면 단백질이 최초 소화되는 공간입니다. 최초 소화. 최초 소화되는 공간이에요. 기억하세요. 아직 여기 보면 여기는 탄수화물만 분해되잖아요. 아직 지방과 단백질은 나오지 않았죠? 여기가 단백질의 최초 소화가 일어나는 곳이고요. 기계적 소화로는 어떤 게 일어나냐면 분절, 혼합 섞어주는 운동, 아까 꿈틀꿈틀 했죠? 그 다음에 꿈틀 운동, 이렇게 연동 운동. 그 다음에 화학적 소화는 단백질의 화학적 소화가 일어나는데요. 이때 처음 나오는 소화 효소는 펩신입니다. 펩신. 위액에서 분비되는 거예요. 위액. 그래서 단백질을 어떻게 분해해 주냐면요. 최초 단백질을 중간 단계 단백질로 분해를 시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도 적정 산성도가 있는데요. 얘는 pH 2입니다. 그럼 이거는 뭐겠어? 산성이죠, 산성. 그럼 여기서 잠깐 우리 아까 탄수화물은 아밀레이스로 분해가 되는데 이때 적정 산성도는 pH 7이었죠. 근데 여기랑 비교해 봤을 때 여기는 pH 2네요. 그러면은 이 탄수화물이 아밀레이스에 분해되는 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쭉 이어져서 위에도 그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없겠죠. 왜냐면 산성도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여기 오면 죽는 거죠. 그렇죠? 중성은 산성에서 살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는 뭘 적을 거냐면 위에서는 펩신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염산이라는 것도 나와요. 염산. 이 염산은 이 위에서 세균을 죽이는 이런 살균 작용을 통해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이렇게 위까지 됐고요. 이제 소장으로 가야 되는데요. 소장을 한번 볼게요. 지금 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가서 작아진 다음에 소장으로 갑니다. 뒤에 공간이 있다 했어요. 소장으로 가서 이렇게 다 떨어지죠. 이제 원래 붙어있던 것들조차 다 떨어졌어요. 이때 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소장에서는 어떤 소화가 일어나는지 봅시다. 일단 기계적 소화로는요, 위랑 거의 동일합니다. 분절 운동과 꿈틀 운동이 일어나요. 섞어주고 밀어주고 이런 운동이 일어납니다. 화학적 소화 첫 번째. 두 번 일어나요. 화학적 소화는. 일단 첫 번째는 이 여기 소장으로 오는 길에 이자한테서 이자액을 받아요. 이자액. 이자액을 받아요. 이 이자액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주 영양소를 모두 분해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 영양소를 모두 분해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는 게 이자액이에요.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표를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이 주 영양소라 함은 탄단지를 말하겠죠. 탄단지. 그래서 탄단지의 소화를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일단 여기서 탄수화물의 소화는 아밀레이스가 또 등장합니다. 그래서 얘는 역시 저 위에와 미처 못했던 분해를 여기서 마저 하는 거예요. 녹말을 또 엿당으로 마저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은요, 트립신이라는 걸 분비해줘요. 이자액에서 단백질의 소화효소로는 트립신이 있고요. 이 트립신은 단백질을 또 중간 단계 단백질로 미처 위에서 못한 것들을 여기서 또 마저 분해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방 처음 나왔죠. 지방. 지방은 어떻게 되냐면요. 지방은 lipase라는 게 지금 분비가 됩니다. 이자액에서. lipase가 분비가 돼서요. 여기서는 지방을 뭐랑 뭐로 나눠주냐면 지방산과 monoglyceride라는 걸로 바꿔줘요. Monoglyceride네? 세이드나 세리드나 딱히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지만, 네, 이렇게 지방산과 monoglyceride로 바꿔줍니다. 분해를 해줘요. 두 번째도 있죠. 화학적 소화의 두 번째는요. 일단 이자액 말고도 소장에서 자체적으로 분비되는 장액이라는 게 있어요. 장액. 이 장액, 장액과 그 다음에 또 소장 내벽 상피세포에서 분비되는 소화효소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탄수화물이랑 단백질만 있네요.
일단 탄수화물을 분해해주는 소화효소는 말테이스고요. 얘는 이 위에서 분해됐던 엿당을 포도당으로 분해를 해줍니다. 포도당으로. 그 다음에 여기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소화효소는요, peptidase예요. Peptidase. 이 peptidase는요, 여기서 분해됐던 중간 단계 단백질을 마저 그 아미노산으로 분해를 해줍니다. 이해 가셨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또 중요한 화살표가 등장을 했어요. 선생님 거의 없어져도 되지, 잠깐. 여기 이 화살표는 뭐냐면요, 얘는 우리가 쓸개즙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죠. 이 쓸개즙은요, 어디서 생성이 되냐면 이 간에서 생성이 된다. 간에서 생성이 돼요. 쓸개에서 생성되는 거 아니에요. 쓸개 아니고 간에서 생성돼요. 쓸개즙은 쓸개에 저장이 돼요. 쓸개의 저장이야. 쓸개에서 생성되는 게 아니라 쓸개는 그냥 저장소예요. 그래서 얘는 지방을 부드럽게 이제 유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그래서 지방의 소화에 도움을 주는 그냥 소화액이지 소화효소는 아니라는 거 중요하게 많이 다뤄지는 거예요. 쓸개즙. 그래서 선생님 여기 가운데 가만히 서 있을 테니까 필기를 마저 하시죠. 미안하지만 여기도 외울 게 굉장히 많네요. 보시면 여기 선생님 이거 안 얘기하고 넘어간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소장에서는 소화의 완결, 완결이라고 되어 있죠. 소화가 끝이 납니다. 소화가 끝. 왜냐하면 소장에선 영양소도 흡수해야 되거든. 되게 바쁜 애예요. 영양소 흡수로 넘어가 볼게요. 소화기 또 나왔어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 네, 뭐가 변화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요 친구가 나왔어요. 몰랐겠지만 다 분해된 영양소라고 치고 얘를 여기서 흡수를 합니다. 흡수를 해요. 그래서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 알아보겠습니다. 네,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 일단 소장의 구조를 먼저 알아야 돼요. 왜냐면 되게 특이하거든요. 약간 징그럽기도 해요. <laughs> 소장에는 융털이라는 게 있어요. 융털. 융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융털에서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이 융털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귀여운데 이게 많이 모여있다고 생각하면 약간 그렇죠. 이건 선생님이 쉽게 표현하려고 만든 모식도인데요. 얘 말고 실제 모습을 한번 봐야겠죠. 징그러운 거 못 보는 친구들은 잠깐 눈을 감아도 좋아요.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일단 실제 사진은 이렇게 생긴 거고요. 이 모식도로 나타냈을 때는 지금 제일 왼쪽에 있는 요건데요. 요게 이제 소장이고요. 소장이고 그 안에가 주름이 있어. 주름. 주름을 확대해볼까? 주름을 확대했어. 주름이 있는데 주름에서도 이 털 같은 게 막 나 있어. 돌기같이 이렇게 막 나 있어요. 이걸 확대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봉우리 같은 것이 엄청 모여 있는데 그게 또 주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게 또 관이 엄청 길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징그러운 거 못 본 친구들을 위해 이제 잠깐 사진은 치우고요.
이거의 장점은 뭘까? 면적이 굉장히 넓겠죠? 면적이. 그게 일단 장점인데 그건 특징 가서 다뤄보고요. 여기서 있는 재미난 이야기를 몇 가지 해줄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 그럼 혹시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어. 요런데 막 뭐 끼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 양치해줘야 되나? 양치는 턱도 없고요. 음식물이 만약에 끼면 이제 연동 운동을 통해서 얘를 밀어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가끔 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게 모여서 가스를 만들어요. 그 가스가 이제 방출이 되면 방귀가 되는 거죠. 방귀. 방구라고 썼네요. 방귀. 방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 방귀가 돼서 나오면 괜찮은데 그렇게 못하고 이게 여기서 굳어버렸어. 굳었어. 안 그래도 운동 안 해서 지금 내보내질 못했는데 여기서 굳어버렸어. 그럼 더 못 움직이겠죠? 찌꺼기가 굳으면 변비가 생기는 거예요. 변비. 꿈틀 운동이 제대로 안 돼서 변비가 생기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변비와 방귀의 원리를 알아보았고요. 이제 특징을 한번 볼게요. 특징. 특징, 아까 선생님 면적이 엄청 넓을 거라고 했죠? 표면적이 엄청 넓어요. 그럼 영양소의 흡수가 효율적으로 일어나겠죠. 그렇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얘가 힘들겠지? 적당히 드시고요. 영양소 흡수가 효율적이다. 같은 원리는 어떤 것들이 있냐. 이제 나중에 호흡계, 뭐 순환 이런 거 할 때 배울 건데, 일단 첫 번째 같은 원리는 폐포, 그 다음에 모세혈관 이런 게 있고요. 요 라디에이터, 이 라디에이터는 너네가 절대 못 보고 컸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긴 거냐면, 선생님이 사진을 가져올게. 여기 사진 보이시죠? 라디에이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가 뭐냐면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친구예요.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친구인데 이렇게 약간 휘어 있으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열을 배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이건 옛날에 선생님 막 초등학교 때는 이거 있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는 없었어요. 저도. 거짓말이고 고등학교 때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면 이제 소장에서 영양소 흡수가 일어나고, 이제 여기서 영양소 흡수가 다 끝났어요. 근데 여기 소개 안 해주면 좀 슬프잖아. 이게 뭐라고 했지? 이 구름 모양? 얘는 대장이죠, 대장. 얘네가 이제 찌꺼기들이 대장을 타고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럼 대장의 역할은 뭘지 한번 볼게요. 대장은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소화효소가 없어요, 대장은. 소화가 일어나진 않아요, 절대. 첫 번째, 일단 이 친구는 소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소화효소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수분을 흡수합니다. 찌꺼기에서 가지고 있는 남은 물을 흡수해서 우리가 건강한 대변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건강한 대변 생활을 못할 시에는 이제 대장이 아파서 수분 흡수를 못하면 이게 바로 우리 약간 대변 중에 설사가 되는 겁니다. 설사.
여기 이거는 약간 TMI였어요. 그리고 이제 물론 여기 요 노란색 보면 대장에서 모든 물을 흡수하는 건 아니고요. 소장에서 가장 많이 흡수하긴 해요. 제일 기니까. 근데 이제 그 대장의 역할 중 하나다 이거죠. 수분 흡수가. 그 다음에 3번 유용한 미생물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유산균을 먹는 이유는 대장을 도와주기 위함이죠. 건강한 장운동을 하기 위해. 그 다음에 네 번째, 꿈틀 운동으로 대변을 배출한다. 연동 운동을 통해서 대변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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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꺼기를 밀어서 대변을 이렇게 뽕 하고 나올 수 있게, 건강한 대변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소화의 과정 그리고 소화의 흡수까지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요약 정리를 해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주 영양소의 소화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양소는 녹말, 단백질, 지방 이렇게 볼 거고요. 녹말이 바로 탄수화물이에요. 그래서 탄단지 보는 거예요. 3대 영양소. 저번 시간에 배웠던 3대 영양소. 일단 입에서는 뭐가 분해되지? 탄수화물만 분해되죠. 탄수화물. 입에서는 탄수화물 어떤 효소로? 침에 있는 아밀레이스로 소화가 일어나는데요. 이때 녹말이 뭘로 변해요? 엿당으로 변해요. 여기 이렇게 길게 이렇게 다 붙어있던 거를 끊어주는 거야. 두 개씩. 이렇게 엿당으로 분해시켜줍니다. 그럼 이제 위에서는 건너뛰어야 돼. 왜 건너뛴다고 했지? 산성도가 맞지 않아요. 산성도가 맞지 않아. 그래서 바로 소장으로 갑니다. 소장으로 쭉 가서 이자액을 분비받아요. 이자액. 그래서 이자액 안에는 아밀레이스가 또 들어있죠. 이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미처 변하지 못했던 녹말이 여기 녹말이 엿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장에서 한 번만 일어나는 게 아니죠. 두 번 일어나죠. 두 번째, 말테이스라는 소장 상피세포에 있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얘가 최종 분해 산물인 포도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 봐볼게요. 단백질 좀 앉아볼까? 어우. 단백질은요, 요렇게 길게 요렇게 막 있었는데요. 아유, 못 앉겠다. 요렇게 길게 요렇게 있었는데요. 얘가 이제 입에서는 안 일어나고요. 최초 단백질이 소화되는 위로 갑시다. 위. 위에서 분해가 되는데요. 뭘로 분해가 되냐면 위액에 있는 펩신에 의해서 분해가 됩니다. 이게 그러면 중간 단계 단백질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소장에 가서 이자액을 분비받아요. 마찬가지로 이자액을 분비받아서 요 안에 있는 뭐요? 트립신. 트립신에 의해서 두 개가 넘어가 버렸네요. 트립신에 의해서 또 미처 변하지 못했던 단백질이 중간 단계 단백질로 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단계 단백질이요. 소장에 있는 펩티데이스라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최종 산물인 아미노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방 한번 볼게요. 선생님 잠깐 사라질게요. 지방 한번 보겠습니다. 지방은 원래 약간 이렇게 삼지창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요거에다가 요렇게 딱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쭉 소화가 안 되다가 소화가 쭉 안 되다가 소장으로 가요. 소장에서 처음 뭘 받냐면 소화 효소는 아니고 도움을 주는 뭐? 간에서 생성되는 뭐? 쓸개에 저장되는 쓸개즙. 화학적 분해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약간 부들부들 유들유들하게 이렇게 약간 띄워주는 거예요. 쓸개즙에 의해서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소장에서 어떤 거? 이자액에 있는 lipase를 분비받아서 지방산과 monoglyceride가 된다. 그러니까 monoglyceride와 지방산은 뭐냐면요. 이 지금 요렇게 있고 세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지? 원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근데 이 두 개 따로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하나만 돼 있는 거. 얘가 monoglyceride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떨어져 나간 얘네들을 지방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거기 그림 잘 나와 있죠? 학습지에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주 영양소의 소화까지 끝이 났습니다. 우리가 아직 보지 않은 거는 학습지 아래쪽에 있는 침해 작용 실험이에요. 그건 선생님이 영상을 보여주고 영상을 따로 올려놓을 거예요. 영상을 보여주고 정리하는 영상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짧게 올라갈 거니까 이거 보고 바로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요. 오늘 치킨의 여정을 봤으니까 치킨을 먹으면서 아, 내 치킨은 지금 내 몸에 어딘가를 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진 못하겠지만 느껴보도록 하세요. 안녕. 초점 안 맞아. 이때 처음 나오는 초점. 초점 좀.